결혼 전에 그 눈빛을 한 번만 봤다면 우린 그냥 같이 밥만 먹는 사이가 됐을 텐데. 양쪽 집안이 결혼을 반대했지만 부득부득 우겨서 끝내 이겨내고 둘은 결혼해서 함께 살게 되었다. 잔잔한 저녁 나절 어둠이 내려앉은 시간. 남편은 온종일 짜증나고 힘든 하루. 팀장은 회의 중에 지적질만 한 데다 종일 만든 기획서는 갈기갈기 찢기고 힘들게 퇴근하는 그를 요즘 사이가 안 좋은 마누라는 반기지도 않는다. 옷만 대충 벗고 씻지도 않고 식탁에 앉은 남편. 요즘 반찬이 좀 간소하네. 온통 풀쪼가리에 묵은지 계란 프라이 하나. 남편은 한숨 쉬며 일단 젓가락을 들었다. 그런데 아내가 별 생각 없이 말한다. 참 오늘 엄마가 병원비 좀 필요하대서 돈 좀 보냈어. 얼마나? 뭐 그냥 옷이? 우리 이사 준비도 아직인데? 전세 자금도 빠듯하잖아. 아내는 김치를 집어 입에 넣으며 말한다. 그깟 돈 좀 보냈다고 왜 또 그래? 젓가락이 식탁에 폭탄 소리처럼 탁. 숨이 깊어지고 눈빛이 싸늘해졌다. 일단 처음엔 고성이 섞인 입싸움이 다음엔 몸싸움으로 번지고 급기야 본능적으로 후라이팬을 쥐고 공격 선제권을 잡은 마누라가 후라이팬을 휘둘러 뚜까뚜까. 격투기 선수 저리 가라 휙휙 한 번 더 뚜까뚜까. 남편은 맞으면서도 야, 너 이렇게 닥치는 대로 아무거나 집어서 사람 패는 스타일이었어? 그럼 넌 돈도 없는데 도상 차린 나를 그렇게까지 서운하게 말할 수 있어? 그럼 장모님한테 돈을 보내지 말았어야지. 아이고 그렇게까지 따질 일이야? 장모가 아프다는데 조금은 이해해줄 수 없었어? 야, 내 가정이 우선이지. 당신 생각은 독특하다 참. 당신한테 장모는 가족도 아니야? 끝에는 둘 다 후라이팬을 들고 서로 노려보며 정적이 흐른다. 그리고 퍽 두둑쟁 뚜까뚜까. 사랑하면서도 결혼하면서도 상대방과 오랜 시간 사귄들 어떤 사람일지는 절대 알 수 없다. 다만 적당히 부족함을 채워주면서 본능을 억제하고 산다는 것. 사랑과 결혼은 발톱을 감추고 이빨을 감싸 안는 예술이며 싸우면서 헤어지지 못하는 본능을 감추는 기술입니다. 부부가 화해 안 하고 싸우는 모습을 일부러 그렸어요. 두 사람 중 한 사람만 다른 방향으로 삐긋해도 결론은 늘 막장이라는 걸. 참자 참자 또 참자. 연령 불문 두 부부의 안녕을 기원하며.